안녕하세요. 금은화TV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위대한 인물들이 겪었던 고난과 실패를 통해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교훈에 대해 얘기해 볼게요. 아리스토텔레스, 링컨, 간디, 일론 머스크 같은 인물들이 꿈꾸었던 큰 비전과 그에 따른 힘든 여정을 통해 우리가 어떤 삶을 살 수 있을지를 탐구할 거예요. 비전은 특별한 사람만의 것이 아니라 우리처럼 평범한 사람들도 작은 목표부터 시작해 실천하고 실패를 통해 배울 수 있다는 점을 강조해요. 비전을 찾는데 가장 중요한 건 자기만의 왜를 발견하고 작은 행동부터 실천하는 것이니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꾸준히 도전해 봅시다. 머스크가 우주 탐사를 목표로 삼았다면 그 시작은 작은 실천에서 비롯된 것처럼 비전 중심의 삶도 작은 목표에서 시작할 수 있다는 걸 잊지 말아요. 우리가 하는 작은 행동들이 모여 큰 변화를 이룰 수 있으니 지금 이 순간부터 작게 시작해 보는 게 중요해요. 일론 머스크는 스페이스X를 설립한 초기 세 번의 로켓 발사에 실패했지만 결국 성공하며 오늘날 혁신적인 기업으로 키웠습니다.
T minus 10, 9, 8, 7, 6, 5.
링컨은 개인적 고난과 상실을 겪었지만 국가통합이라는 비전을 통해 극복했고, 머스크도 결혼의 어려움을 겪으며 가정을 이룰 수 있었습니다. 머스크는 자신의 비전을 위해 뛰어난 팀과 협력하며 팀원들에게 영감을 주는 리더십을 보여주었습니다. 그의 삶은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 팀워크, 그리고 비전을 가지고 끊임없이 도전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교훈을 줍니다. 장대한 역사적 인물들, 예를 들어 링컨이나 간디는 비전을 가지고 여러 번의 실패 속에서 성장해 나갔습니다. 현대인들도 내적 동기를 찾고 목표를 작게 설정하며 주변 사람들과 소통함으로써 비전을 실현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아리스토텔레스, 링컨, 간디 같은 위대한 인물들이 행복했는지에 대한 흥미로운 질문을 던졌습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행복을 에우다이모니아라고 정의하며 덕을 실천하고 잠재력을 실현하는 것에서 행복을 찾았지만 고독이나 스트레스에서 자유롭지 않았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링컨은 우울증을 앓았지만 내적 충족감을 통해 행복을 느꼈을 가능성이 있으며, 간디는 자기 신념을 실현하는 과정에서 영적 평온을 느꼈다고 합니다.
간디의 삶은 험난했지만 그는 세상을 위해 헌신하며 자기 초월의 단계에 있었다고 분석되었는데, 이는 인간적인 고독과 스트레스를 피해간 것은 아닙니다. 일론 머스크는 일 중독자로 자신이 개인적 행복을 놓치고 있다고 인정했지만 비전을 통해 성취감을 얻는다고 밝혔습니다. 머스크는 몰입 상태를 자주 경험할 가능성이 높으나 그로 인해 개인적 관계에 대한 도전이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비전을 추구하며 행복을 찾을 수밖에 없고 아리스토텔레스가 말한 덕을 찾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했어요. 행복은 작은 성공과 주변과의 유대감 속에서 나오니 결국 위대한 인물들의 삶도 우리와 같은 고민을 겪고 있다는 게 핵심이죠. 마지막으로 영상의 내용은 각자의 삶에서 행복을 추구하며 비전 있는 삶을 살아가기를 응원하는 메시지로 마무리되었습니다.